자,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평가원 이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잘 보고요. 어떻게 문제에 먼저 접근하고 있는지를 잘 생각해 봐야 돼. 자, 먼저 문제 보자. 어, 얘는 지금 뭐가 나와 있다? 삼 차 함수 에프엑스야. 어, 그렇구나. 그런데 밑에 가조건 보세요. 에프엑스가 지금 이제 영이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몇 개밖에 없대? 두 개밖에 없대. 삼 차 방정식인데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밖에 없다는 것은 결국 하나의 중근과 다른 실근을 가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 맞죠? 그러면 한 중근이랑, 자, 한 중근, 자, 그 다음에 뭘 가질 거다? 다른 실근을 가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가 지금 이제 먼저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이걸 가지고요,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그린다 치면, 그래, 최고차항 계수는 뭔지 모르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몇 개를 그려야 될 것 같아. 자, 먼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상황을 먼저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x축에 하나 딱 접할 거고요. 올라가면서 요 놈이 중근 알파가 되고 다른 실근 베타가 된다 치자. 자, 그 다음 우리가 지금 또 그래프를 그려주면, 자, 이렇게 x축 그리고요. 자, 그러면 얘는 먼저 쓱 하고 올라갔다가 여기서 접할 수도 있는 거 맞지? 그러면 여기 있는 새끼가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냐면 알파 중근이고요. 베타가 있다. 이렇게 얘기합시다. 요놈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를 얘기한 거야. 그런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가 될 때도 있을 거니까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 자, 얘는요, 이렇게 가면서 접하고 내려올 수 있는 거 맞지? 여기가 지금 이제 알파, 여기가 지금 이제 베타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다른 하나를 또 그리면, 자, 이렇게 x축 딱 그리고요. 자, 네 개를 먼저 그려놓고 출발해야 될 것 같아. 얘가 지금 슬쩍 올라갔다가 극대에서 접하면서 내려갈 수 있어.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제 알파, 여기가 지금 베타다. 이렇게 내가 먼저 알파를 중근이라 두고요. 베타를 다른 실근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나 조건 보세요. 전혀 쫄 필요가 없어. 난 이미 그래프를 그리면서 중근을 지금 내가 뭐라고 뒀다고요? 알파. 그 다음 다른 실근을 베타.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결국 f의 알파 값도 지금 이제 영이 되고 f의 베타 값도 뭐가 될 거다? 영이 될 거다. 이것만 신경 쓰면 됩니다. 그러면 나 조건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제 나 조건을 딱 살펴보니까 합성이야. 쫄 필요가 전혀 없어. 그러면 적어볼게. f에다가 x 마이너스 에프엑스 얘가 지금 뭐가 된다고요? 영이 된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신경 써야 될 것은 안쪽에 있는 요 식만 신경 쓰면 되고, 얘가 뭐가 되면 알파가 되면, 얘가 뭐가 되면 베타가 되면 그냥 영이 만들어지는 거야. 결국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서 방정식을 다시 만들면 이렇게 적어볼 수 있지. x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뭐가 되면 알파가 되면, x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뭐가 되면 얘가 지금 이제 베타가 되면 끝날 거다. 이때 말하는 x값이 바로 뭐가 된다? 근이 되는데 요놈의 근이 몇 개 있다고요? 서로 다른 근이 세 개 있구나. 그러면 봐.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놈을 살짝 한번 옮겨볼게요. 옮기니까 에프엑스가 지금 이제 뭐가 만들어진다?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 오, 얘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베타가 만들어지면서 결국에 서로 다른 실근이 세 개 있다 치면 얘네들의 교점이 전체 몇 개 있다? 세 개 있다. 어, 교점이 세 개 있다. 그러면 교점이 세 개 있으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이걸 생각해야 돼요. 얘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인데 중요한 것은 결국 절편이 다 나와 있잖아. 요놈의 x절편이 뭐가 되더라? 알파. x절편이 알파가 되고요. 어, 요놈은 지금 뭐가 되더라? x절편이 베타가 되더라. 그러면 역시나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에서 기울기 일짜리 그리고 동시에 봐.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니까 얘네들을 지나가는 기울기 일짜리를 만들어 버리면 우리가 지금 이제 교점의 개수 전체가 몇 개 나올 거다? 세 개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볼 수 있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제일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이제 케이스를 나눴으니까 차근차근 따져볼게요. 먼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합시다. 그럼 볼게. 최고차항 계수가 먼저 양수가 될 때를 우리가 지금 이제 해보면, 자, 요렇게 쓱 가가지고요. 알파가 생기고 베타가 생겼어. 요 놈이 알파, 요 놈이 베타라 두자. 그러면 기울기 일짜리 내가 직선 두 개를 그릴 건데 교점이 몇 개 나와야 돼? 세 개 나와야 돼. 음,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봐. 여기서 기울기 일짜리를 쓱 하고 그리면 교점이 하나가 생기고요. 여기서 또 생기고요. 쭉 올라가면서 교점이 또 생깁니다. 오, 이미 여기서 교점이 몇 개가 생겨버렸어? 세 개가 생겼다면 내가 지금 봐. 직선을 이렇게 아무리 접하게 그리더라도 교점이 한 개가 최소한 생기니까 얘는 적어도 교점이 몇 개 생긴다? 네 개다. 적어도 교점이 몇 개 생길 거야? 네 개가 생길 거니까 이런 그래프는 안 될 거란 소리입니다. 음, 그래. 이런 그래프는 안 돼. 최고차항 계수 양수. 얘도 마찬가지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교점이 적어도 몇 개 생길까? 네 개는 생길 거니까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가 될 수가 없다. 이걸 먼저 생각하는 거야. 괜찮지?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두 번째 지나가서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걸 따져봐야 돼. 그러면 그래프를 또 한번 그려봅시다. 자, 쓱 하고 그려놓고요. 여기가 지금 이제 X축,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요렇게 쓱 갔다가 접하면서 내려갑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알파가 되고 여기가 지금 이제 베타가 되는데 기울기 일짜리가 되는 직선을 그리면, 자, 보세요. 이렇게 기울기 일짜리면 어, 이때는 무조건 교점 몇 개다? 한 개.
x절편 베타가 된다. 얘가 바로 누구다? y는 x 마이너스 베타다. 그럼 여기서 교점 두 개가 생겨야 돼. 그럼 당연히 교점이 두 개 되려면 여기서 뭐 할 수밖에 없다. 쓱 지나가면서 오, 얘가 지금 봐. 다시 내가 지금 이제 쓱 지나가면서 뭐 할 수밖에 없겠구나. 접할 수밖에 없겠구나. 여기서 지금 이제 딱 접하는 겁니다. 요 점을 지나가면서 얘가 바로 누구다? y는 x 마이너스 알파가 되면서 얘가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바로 접선이 되어주면 이때는 교점 두 개, 요놈은 교점이 한 개니까 교점이 세 개가 생길 수 있겠네. 그러면 얘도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옆에 있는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릴게. 여기가 또 x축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일 때 얘가 위로 슥 하고 올라가가지고 자 이렇게 가서 여기서 뭐 할 수 있다? 접할 수 있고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두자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 봐봐. 자, 여기서 내가 지금 이제 직선을 그리면 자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무조건 교점 한 개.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한다? 접하면서 간다. 여기서 지금 이제 뭐 한다? 접하면서 지나간다. 교점이 세 개다. 이 두 개의 그래프 중에 하나가 내가 원하는 정답이야. 근데 잘 볼게. 주어져 있는 조건들을 또 읽어볼까? 에프 일 값은 사가 되고 에프 프라임 일 값은 일이래요. 오? 많이 봤네. 내가 지금 딱 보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어야 돼. 그러면 이때가 접선의 기울기가 일인 접점이 접점. 접점. 접점인데 접선의 기울기가 일 되는 포인트. 양수가 되는 부분은 이 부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에프 일 값은 얼마라고요? 사. 양수가 나와야 돼. 얘는 여기서 접선이 지금 이제 일이라는 놈에서 접선이 일 된 건데 y좌표가 음수니까 얘는 안 될 거고요. 아, 그러면 요 그래프가 맞아 떨어진 거구나. 여기 있는 접점에 x좌표가 지금 뭐가 될 거다? 일이 될 거고 y좌표는 뭐가 될 거다? 사가 될 거다. 끝났네요. 됐잖아, 여기까지. 자, 그럼 보자. 결국에 얘 y는 x 마이너스 알파가 누구를 지나간다? 일 콤마 사를 지나간다. 동시에 일 콤마 사가 뭐가 될 거다? 접점이 될 거다. 이것도 내가 지금 이제 파악해 볼 수 있는 거 맞죠? 그러면 조금만 더 내려볼까? 여기다가 일 콤마 사 때려넣으면 사는 일 마이너스 알파라서 알파는 얼마구나? 마이너스 삼이구나. 요 점이 마이너스 삼이다라고 만들어진 겁니다. 괜찮죠? 그럼 이제 문제 풀 때 잘 봐. 여기서 내가 어차피 식을 작성하는 방법은 두 가지야. 에프 영 값 함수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식을 작성하는 방법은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부분을 먼저 한번 좀 설명해 볼게요. 자, 보세요. 식을 어떻게 작성할 수 있느냐? 자, 먼저 이렇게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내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찾았으니까 결국 f의 x라는 식은 최고차항 계수는 뭔지 모르고 x 플러스 삼의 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베타를 가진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잘 봐.
f prime 일 값은 일 될 거고 f prime, 에프 일이죠. 자, 에프 일 값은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사가 될 거다. 에프 일 값은 사가 될 거다. 우리가 지금 이제 대입하면서 문제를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내가 먼저 이걸 가지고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따라오세요. 제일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이제 에프 일 값을 구하자. 에프 일은 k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놈 보세요. 얘는 일 집으면 사가 되니까 십육 되어버리지. 자, 곱하기 일 마이너스 베타는 얼마라고요? 사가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내가 여기서 f prime x를 구하자. f prime x는 k는 그대로 두고요. 앞에 거 미분하면 이의 x 플러스 삼, 뒤에 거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 뒤에 거를 미분하면 x 플러스 삼의 제곱 되어주는 거 맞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f prime 일 값을 내가 구하자. 일 집어넣으면 k가 그대로 있고 얘는 사가 되면서 자 보세요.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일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 여기다가 일면 사가 되면서 십육이 될 거고 얘가 지금 이제 얼마다? 일이다. 이걸 가지고 연립 풀게 되면 끝날 겁니다. 자, 결국 보세요. k 곱하기 일 마이너스 베타 값은 얼마가 된다? 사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봐봐. 얘가 지금 이제 사분의 일 값이라고 찾아놓은 거야. 그러면 우리가 얘도 한번 전개시켜 볼 수 있잖아. 자, 얘를 가지고 전개 한번 시켜볼게요. 따라오세요. 전개시키면 팔 되고요. k가 되고요. 일 마이너스 베타. 자, 플러스 십육 케이가 되면서 이 값이 일이야. 그런데 얘가 얼마라고요? 사분의 일이라고요. 얘가 사분의 일이니까 이 플러스 십육 케이가 일이어가지고 결국 k 값은 얼마구나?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구나. k 값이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면 일 마이너스 베타 값은 얼마가 되겠구나? 마이너스 사가 되겠구나. 따라서 베타 값은 뭐가 된다? 오가 된다. 이렇게 되면 내가 지금 이제 식을 찾아볼 수 있는 거야. 자, 결국 에프엑스 식을 찾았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적고요. 그 다음 x 플러스 삼의 제곱 적고요. 그 다음 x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적어주면 돼. 그러면 f의 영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적고요. 자, 영 넣으니까 구, 영 넣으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면서 얘는 십육분의 사십오가 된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분자와 분모를 합치니까 얼마? 육십일이다. 이렇게 나오지. 자, 이렇게도 내가 뭐 할 수 있다? 식을 있는 그대로 작성할 수 있다. 그런데 두 번째도 알아두자. 자, 두 번째는 식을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미 얘가 뭐라고요? 접선이라고요. 그럼 봐. 내가 지금 이제 또 다른 식을 좀 만들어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어. 자, 봐. y는 에프엑스라는 놈과 y는 x 플러스 삼이지, 그치? 얘가 지금 뭐다? 바로 접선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적어보자고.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삼이 되는 근이 누구다? 그래, 여기 마삼에서도 만났고요. 동시에 여기가 접점 좌표가 x가 일이니까 근이 지금 뭐가 된다? 마이너스 삼과 일 되지. 음. 그러면 넘겨주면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하면 얘는 최고차항 계수 뭔지 모르고 x 플러스 삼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얘도 식을 만든 거야. 그러면 넘길까? 넘겨보자. 넘기면 에프엑스가 지금 누가 되냐면요. k에 x 플러스 삼 되고 x 마이너스 일 되고 제곱이 되면서 얘가 지금 이제 플러스 x 플러스 삼이야. 그럼 내가 뭐 할 수 있다? 얘를 x 플러스 삼으로 묶어낼 수 있잖아. 그러면 k가 그대로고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있고요. 자, 뒤에 지금 누가 있다? 플러스 일 있지. 이렇게 생겼어. 근데 여기서 잘 봐야 돼. 여기서 지금 이제 중요한 게 보세요. 원래 에프엑스는 어디에 접하고 있다? 마삼에 접하고 있지. 마삼에 접하고 있으니까 결국 여기 뒤에 있는 요놈도 누구를 인수로 가진다? x 플러스 삼을 인수로 가져야지만 결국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태어날 거야. 여기다가 마삼 넣으면 영 돼야 됩니다. 마삼을 넣으면 십육 케이에다가 플러스 일이 영이 될 거니까 k 값은 얼마구나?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구나. 똑같이 만들어지잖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에프엑스 찾았습니다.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삼하고요. 이 안쪽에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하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답을 한번 구해볼까? 에프 영 값을 여기다가 우리가 지금 이제 집어넣으면 자, 영은 삼 되고요. 자, 곱하기 마이너스 십육이고 영 넣었으니까 일 되지. 됐을까지? 그 다음 플러스 일 있습니다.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십육분의 십오가 되면서 정답은 십육분의 사십오라고 똑같이 나와주는 거 맞지? 그래서 식을 작성하는 방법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이거 반드시 생각하면서 문제 풀 때 쓸 수 있어야 돼. 제일 먼저 첫 번째 요 식은 내가 지금 이제 뭘 가지고, 그래, 함수 자체의 절편을 가지고 얘는 마이너스 삼에 접하고요. 베타를 근으로 가진다. 이걸 가지고 얘네들을 대입하면서 문제 푼 거고, 또 밑에 있는 요 놈은 직선과의 교점을 가지고 내가 지금 뭐 했다? 식을 작성했다. 둘 다 같이 알아두면서 문제를 풀게 되면 나중에 어떤 식을 어떻게 만드는 게 조금 더 유리할지를 고민하면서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충분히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